마주하고 싶은 풍경, 만나고 싶었던 그 풍경을 하늘길에서 만난다. 바다를 바라보고 자리한 아기자기한 마을. 그 마을의 골목길을 돌고 돌아서 얕은 언덕에 올라가면 공원이 자리하고 있다. 그리고 그곳에서 색다른 모습을 마주한다. 바다도 아닌 언덕 위에 자리한 등대. 바다를 비추는 게 아니라 바다를 향해서 바라보고 선 등대들. 이곳은 등기산 등대공원이다. 등대공원이 자리한 등기산은 예부터 낮에는 하얀 깃발, 밤에는 불빛으로 등대 역할을 톡톡히 해왔다고 한다. 그러고 보면 태초부터 등기산은 등대의 땅으로 태어난 셈이다. 하얀 울타리 안에 자리한 하얀 등대. 언덕 위에 자리한 후포등대는 이 공원에서 유일하게 실제로 운행 중인 등대다. 천구백육십 년대에 세워져서 지금까지도 먼 바다 배들의 길잡이가 되어주고 있다. 후포등대를 뒤로하고 공원을 걸어보면 이국적인 모형 등대를 만날 수 있다. 프랑스, 독일, 이집트 각국의 특색을 살려서 세워진 모형 등대들이 바다와 어우러져서 이국적인 풍경을 자랑한다. 바람이 오가는 정자에서 후포 앞바다를 바라보다 한 곳에 시선이 머문다. 등기산 스카이워크다. 등대공원에서 이어지는 출렁다리를 지나 스카이워크로 향한다. 이름 그대로 하늘과 맞닿은 듯 길게 이어지는 길을 따라 바다로 나가본다. 발밑으로는 깊은 바다, 또 파도가 출렁이고 온몸으로 바람을 느껴볼 수 있다. 아찔함을 더해주는 유리데크길까지 걷다 보면 어느새 바다 한가운데 서 있는 듯한 착각도 불러일으킨다. 가슴이 트이는 풍경, 멀리 바다에서 불어오는 바람에 겨울이 묻어온다. 등기산 공원과 스카이워크에서 바다를 바라보고 느껴보고 또 온몸으로 맞아본다. 그렇게 또 한 계절이 지나간다.